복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도저히 나 스스로는 할 수 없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이 이제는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이제는 시작하시겠다는 겁니다. 너희가 길을 찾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길을 열겠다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찾아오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들에게 내려오셔서 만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 설교를 들으면서 그래, 내가 복음 설교를 듣고 결심해야지. 우리 결심의 한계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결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결심으로 하나님에게까지 이를 수가 없어요. 우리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 결심으로부터 시작이 아니에요. 복음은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주체적인 행동이십니다. 그래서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